사회를 맡게 된 네, 코미디언 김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어머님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야, 어머니가 야, 이렇게 미소가 자연스러우시고 조금 빠르시네요, 걸음걸이가. 네. 어머니들 두 사람 앞날을 밝혀줄 촛불 붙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 한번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정말 뭐, 야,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 성공했습니다. 정말. 야, 정말 이 강남 땅에서 정말 진천 팔송리에서 팔송 이장을 꿈꾸면서 정말 가진 거라고 어깨에 동그랑땡 하나 있었던 그 친구가 이 강남 땅에 이곳에서 지금 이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성공했습니다. 아, 우리 종원이 입장할 때 여러분들 사랑하는 만큼 큰 박수 한번 주시고, 우리 김종원 군도 우리 신나는 만큼 그 마음을 몸으로 좀 표현해서 신나게 입장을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신랑 김종원 입장! 아하! 야, 네, 어허! 좋습니다. 야, 뭐, 아, 네, 나왔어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정말 우리 저 춤. 정말 옛날 사랑에서만 볼 수 있었던 저 춤.
이모의 좀 조용히 시켜주세요.
네, 아, 정말 신촌 줄리아나에서 볼 수 있었던 그 춤을 추면서, 네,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유라 양이 정말 하늘에서 내려온 성녀처럼, 정말 천사처럼 아, 한 걸음 한 걸음 예쁘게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야, 너무 아름답습니다. 정말. 정말 제 친구 이렇게 복이 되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아버님. 네. 네, 조금 뭐, 리허설을 몇 번 더 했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우리, 우리 아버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야, 우리 김종훈이 또, 야, 왼손잡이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오른손을 내미기가 쉽지 않은데,
김종원의 아버지이자 신부 김유라의 양의 아버지 되는 시아버지 되는 김동준입니다. <laughs> 코로나로 인한 어려운 가운데 귀한 시간 내어 참석해 주신 내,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 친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기쁜 날 새롭게 시작하는 두 사람에게 부모로서 당부할, 당부말 하, 하, 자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종원아, 그리고 며느리 유라야, 저는 너희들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지금까지 너희들은 부모의 가장 자랑스러운 아들과 딸이었지만 이 순간부터는 한 가정의 가장이고 아내가 되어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되는구나. 그동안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아왔기에 서로의 생각과 삶의 방식이 같을 수는 없다. 평생의 바른 자로 택한 만큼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며 그렇게 화목하게 살아라. 사소한 일이라도 독단적으로 처리, 어?
아빠, 뭘? 아니, 얼마나 길어?
깨기기식. 독단적으로 처리, 처리 말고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고 그 목표에 후회가 남지 않도록 실천해 나가길 바란다. 또 부모를 공경하고 인척한 우애 있게 지내려.
한다. 부모님과 어른을 자주 자주 찾아뵙고 형제간의 애정에도 소홀함이 없길 바란다. <clears throat> 끝으로 사랑스러운 어여쁜 딸을 저희, 저희 집안에 연을 내어주신 사돈 네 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배우와 건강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뭐, 축하해 주신 모든 분께 은혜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틀렸어.
네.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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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눈 내 마음속에 딱 보는 하나 배들 둘러싼 수만 종의 예상스. 축시는 아니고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떨리는데, 음, 내 친구 종원아, 이천구 년부터 거진 십 년을 같이 살던 너가 내 앞에서 이렇게 멋진 정장을 입고 결혼식장의 주인공으로 서 있는 게 신기하고 그리고 너무 멋있다. 그거 기억나? 우리 개그맨 시험 뭐 거의 막 칠 년 동안 계속 떨어지고 너 에스비에스 십육 기로 처음 붙은 날 옥탑방에 누워서 내가 엄청 울면서 축하해줬잖아. 나 코빅 들어갔을 때 너 안 울었지? <laughs> 맞아, 너 안 울었어. 우체스 없어지고 힘들어하던 네가 그 순자 엄마로 다시 일어서고 그런 모습을 보고 역시 열심히 하는 사람은 뭘 해도 되는구나 라고 내 가슴속에 하나 새겨놨다. 행복하고 환하게 웃으면서 살아. 사랑한다 친구야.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잘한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신랑 김종원 군의 에스비에스 십육 기 개그맨 동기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에스비에스 십육 기 공채 개그맨의 바지반장이자 어, 정신적 지주. 사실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동기들이 두 분이 더 와야 됩니다. 피식대학이라고 요즘에 너무 잘 나가는 친구들이라서 어, 이렇게 돈 안 되는 결혼식보다는 돈 되는 행사를 가는 바람에 어, 저희가 아버지들이 어, 축가를 부르게 됐습니다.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아픈 마음 함께 기쁜 맘도 함께 나눠 가졌으면 해.
약속해. 힘들 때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All I ever want is your love.
어, 저는 어, 요즘 나몰라 패밀리 핫쇼 채널에서 육십삼 세 김홍남 예, 열심히 활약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에이, 아, 예.
우선은 제 후배예요.
어, 그래요?
예.
예.
예, 그 종원이가 그지 깽깽일 때, 예, 제가 고기 많이 사줬거든요.
예. 예.
예. 어머니 제가 고기 진짜 많이 사줬어요. 예. 고마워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어머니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고, 예, 얘기 똑바로 들어요.
어, 어, 유명하신 분이야. 그렇게 막 하면 안 돼.
아, 그래요?
어이.
아, 그래도 길이보다는 아니잖아요, 그죠?
누가? 순자 엄마?
예.
순자 엄마가 나, 지금.
아, 진짜요?
어이, 길이보다 훨씬 요즘 유명해. 지금은.
어머니, 그럼 제가 두 손, 두 손 모아서 죄송합니다.
어이.
네.
그 이 노래는 죄송하지만은 그 일본에 발매가 될 노래라서 일본 가사예요.
네. 어, 그래도 분명히 종원이가 인맥이 좋기 때문에 하객 중에 분명히 일본 분이 왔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저희가 일본 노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이, 어이, 어이. 아직 발매가 안 된 노래 여기서 첫 공개가 되는 겁니다.
네.
에이, 에이,
みんな最近大変だね。
에이,
それは答え、私を見て考えてね。
에이,
私は
에이, 손 위로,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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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아직 기다려. 에이, 에이. 何かのが
よ
この時走る時は私が必要な君に向かっていくよ。
おめないで待ってないでお前を信じれ
君のないだけ
鳥もじゃないで
ブレーキなんて今いらないのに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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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自分の信じよ。君のこっちのはない。
今すごく危ない。
지금
자, 네, 오케이. 여기서 어머니 댄스! 호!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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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김씨! 어이, 형님. 어이, 그렇지, 그렇지. 어! 오케이! I can feel the music. It's crazy music. I
네. 정말 우리 김종훈 군, 어, 김유라야 평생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어, 우리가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신랑 김종훈 군과 신부 김유라 양의 결혼식.